밥을 주는 일은, 고양이에게 밥을 주는 일은 돈을 버는 일이 아닙니다. <laughs> 에용, 오늘 꼬리를 따라락 흔드네. 오, 칸. 칸 빨리 와. 칸, 너 아들 어디 갔어? 고우. 고우, 네 아들 맞잖아. 응? 응? 에용. 에용. 할머니예요. 칸 할머니. 얘 약을 한번 바를까? 너무 건지러워서 그렇나? 우리 치망이. 응? 주사 그 비싼 거 한 방 할까? 니 별이랑 나눠서 해야 될 것 같은데, 얘 꼬마니까 5kg가 기준이잖아. 얘도 건지고, 이거 한 방 나눠봐야 되겠네. 밥 먹자. 일로 와봐라. 먹어라.
아따, 멋지다.
응?
새끼 됐나?
어, 새끼 나온 것 같아요.
나왔어?
어, 나왔어. 그럼 얘가 원래 많이 먹는 게 더 먹어. 다 마쳤습니까?
예.
캐리 올라와라, 먹어라. JJ, JJ가 막 굴러도 저기서 뭐하냐? JJ, JJ 맞나? 작은 별이가. 별이가 누구야? JJ!
JJ! JJ인데 빨리 와라. JJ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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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와. JJ 빨리 와. 빨리 와. 빨리 와. 주망아. 응? 주망아. 응? 어, 차 온다. 빨리 온다. 차 온다. 빨리 이쪽으로 와. 차 오니까 다 도망갔다. <laughs> 공공근로 아저씨들 내려간다. 아저씨 내려간다. JJ 내려와. JJ 내려와. 주망아, 일로 와라. 뭐 지나가다가 길에 있어. 어? 네가 뭐 먹을 거 딱 놔두고 유인했지. 나와서 먹으니까, 어? 스크래치 비슷하게 다리, 이 나무 끓는 거 찍은 거지, 이 나쁜 년아. JJ! JJ! JJ인데 빨리 와라. JJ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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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와. JJ 빨리 와. 빨리 와. 빨리 와. 주망아. 응? 주망아. 응? 어, 차 온다. 빨리 온다. 차 온다. 빨리 이쪽으로 와. 차 오니까 다 도망갔다. <laughs> 공공근로 아저씨들 내려간다. 아저씨 내려간다. JJ 내려와. JJ 내려와. 주망아, 일로 와라.
뭐 지나가다가 길에 있어. 어? 네가 뭐 먹을 거 딱 놔두고 유인했지. 나와서 먹으니까, 어? 스크래치 비슷하게 다리, 이 나무 끓는 거 찍은 거지, 이 나쁜 년아. 저리 뭐, 저리 먹어. 언제, 어느 틈에 사왔어. 근데 기다리고 있어, 이제 하루 두 번이요. 이막 먹어라. <laughs> 괜찮다, 스틱씨네. 스틱씨, 내가 여기서 있을게.
그래서 다리 아줌마 아가씨 내보러 한 40 조금 넘었는데.
응? 응? 혼자 있어? 좀 크게 찍어볼게, 나. 아니, 이제 진짜 착하게 생겼다. 산이는 좀 힘이 크네. 얘는 착하게 생겼어. 한 명 더 있대. 산이 형제가 둘이래. 한 명 꼬리에 탁 꺾였어. 빨리 먹어봐. 오, 대박. 오.